오늘은 어디 가는 거예요?
싱글글 싱글방글 싱글방글.
미씨는 날씨가 선선해져서 가을이 왔구나 이거를 느끼는 거야?
어, 확실히 느끼잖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니.
나는 와, 가는 세월을 절대로 막을 수가 없구나
뭐, 뭐.
그거를 느끼는데,
<laughs>
내중 안 지나갈 것 같던 폭염도 싹 지나가잖아.
그 폭염에도 한 번도 안 빼놓고 토요일 일요일 계속 탔으니까. 근데 꼭두 새벽에 아, 여섯 시에 타고 <laughs> 막 그랬잖아.
그래서 올해 안에 잘 보낸 거야, 건강하게.
아,
미씨랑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찬찬히 올라오다 보니까 산성고개 정상이네요.
물 한 모금 먹고 가자. 아, 왜 저기 벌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
내려가 내려가. 여기 뜨거워서 있을 데도 없고 편의점으로 가.
아니, 땡벌 있는, 어, 땡벌 있는 것 같아. 저봐, 벌이요. 벌집이요.
벌집 있어? 건드리면 큰일 나. 북망산님 이바이크 머신. 우와, 키즈놀이 캠핑장이잖아. 요즘엔 애기들을 위해서 저런데 많이 오는 엄마 아빠가 좋은 엄마 아빠야.
그래요. 애기들 어렸을 때 정서적으로 저런 걸 많이 해줘야 돼.
선도산 가는 길.
와, 선도산 진짜 오래간만에 와본다.
아, 언제 오, 오고 안 왔지?
맨날 초짜들하고 노느라고.
<laughs>
자전거 타세요?
언니 다치고서 못하죠.
아, 왜, 왜 다치셨어요?
일하다가, 일하다가 다치.
그 외나무 다리를 타고 건너야지.
외나무다리 어찌,
<laughs> 그거 타고 건너면 걱정을 안 하지, 미씨가.
우유,
걸어가기도 힘드네.
낄땅낄땅해. 살살 잘 피해 다녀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 아,
거봐, 미씨는 적응하는 게 되게 느린데 싱글 적응 다 해놓고 나면 도로 타느라고 또 잊어버리고
어, 자꾸 그게 안 돼. 배운 대로 유지되면 얼마나 좋아. 까먹어. <laughs>
까먹을 게 따로 있지.
아,
오른쪽으로 여기 나무뿌리, 그리고 여기 밟어. 그래야 올라오지.
우주. 그런데 밟으려면 자세를 낮춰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여기도 오른쪽으로. 그렇지.
아이씨.
자, 여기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그냥 때리 밟어.
어이, 어이, 어이.
이엠티비의 신세계를 경험하시는 동망사님. <laughs> 엄청 빨리 올라가시네. 으이짜. 미씨가 왜 안 오나? 사람은 안 보이는데 뭐 온갖 신음소리는 제일 들리고.
아, 힘들어. 아, 힘들어. 막 옆구리가 아파.
아, 아, 아이고,
짜짜짜. 잘 올라간다.
의자하자. 아이고, 아이고.
아, 이바이크 올라가는 거 봐라.
따라갈로. 난 가다가 끌방하기 힘들어. 아,
아이고, 밑이 퍼졌네.
아,
역시 선도산은 uphill이 힘들군.
아이고, 어지러워.
다운 다운. 밑이 다운.
아유, 바람 너무 빵빵하게 넣은 거 아니야, 이거? 팡팡 튀어.
바람? 어, 도로 타느라고 조금 넣기는 했어도,
팡팡 튀어. 조그만 나뭇가지 돌멩이 팡팡 튀어가지고 뭐.
아이, 그래도 바람 어느 정도 있는 거에 적응을 해야지.
에휴, 맨날 적응하래.
바람을 너무 빼놓으면 펑크나고.
펑펑 튀니까 속력을 못 내잖아.
아이, 다음에는 미시를 갖다가 노즙으로다가 바꿔주든지. 노면이 좌우면 다 타고 올라오겠는데 나무 뿌리들이 얼기설기 있고
물볼.
노면이 고르지 못해서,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
어, 나무 뿌리만 좀 나오면 못 채고 올라가네요.
야, 미시 컨디션이 완전 깡이야.
자, 가자, 가자.
안 오시니까 거꾸로 오시네.
나가. 나무 뿌리가 있으면 과감하게 두 바퀴 더 밟어.
자전거는 내 친구. 이제 다 훌훌 털어버려 가슴을 펴고 시원한 바람 우리 이제 달려보는 거야. 나무와 새들까지 모두 함께 노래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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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우리 모두 함께 즐겨요. 언제나
싱글 라이딩은 절대로 남한테 강요해서는 안 되는 거 알잖아요.
아, 근데 싱글은 빨리빨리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게 당신같이 운동신경이 조금 떨어지는 사람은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정기적으로다가 다녀야 돼. 그래야지 싱글 감을 안 잃어. 나도, 아이고, 나도 싱글을 하도 안 탔더니만은 나도 싱글 급경사 같은 거 갑자기 확 나오고 험로 나오면 겁나.
아유, 아유,
올라가. 길을 쓰고 올라가야지. 아, 여기를 내리면 어떡해. 아이, 차차차, 차차차.
<laughs> 거봐.
당신 때문에 여기 뒷바퀴가 나무 뿌리 밟았잖아. 피하느라고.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막았네. 아이고, 다 왔다. 아유,
현도산 정상.
아유, 이야.
아이고, 여기도 미국 자리공 독초가 점령을 했네. 아, 날파리. 날파리망 진짜 엄청 잘 쓴다, 올해는. 쿠팡이나 옥션에서 이거 사천 원 정도 하던데. 제가 아까 등산객 몇 분이 계속 물어봐요. 어디서 사느냐고. 한 열 개 정도 사갖고 배낭에 넣고 다니면서
하나씩 팔까, 오천 원에.
하나씩 오천 원에 팔 걸 그랬나?
나 감을 잃어가지고 천천히 가야 돼.
북마사님 한동안 싱글에 푹 빠지셔갖고 엄청 많이 다니시더니 엄청 잘 타셔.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게 잘 안 돼요. 여자들은 자꾸 잊어버려요. 그리고 또 여자들은 겁이 많고. 우리 팀의 해피, 인형, 이 누나들은 특이 케이스야.
예, 겁이 없어. 나는 겁쟁이고. 와, 어우, 시원해. 어우. 아이, 바람 좀 빼니까 조금 낫네. 아우.
아, 좋다. 이제 다운이 좀 나오니까 미씨가 좀 살아나네.
아니야. 바람을 빼서 그래. 바퀴에. 아까 팡팡 뛴다고 그랬잖아.
아니, 내가 자전거 타는 걸 얘기를 했어요. 당시 컨디션을 얘기했죠.
아, 아, 그럼. 아, 급경사만 아니어도. 아,
그동안 미씨가 무산소 운동을 너무 등한시해서 그래.
아유, 숨, 숨이 꼴까닥 넘어갈 뻔했어. 아우. 아,
그래서 잘 안 올라가는 거잖아요. 발바이크들이 끌매고 정상까지 오면 힘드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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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 시원해라. 어우, 씨. 뭐, 갔나 보다, 자전거가? 세 시간 하는데?
싹 싹 나뭇가지를 피해가요. 가을에 싱글을 올 때는 긴 바지와 긴 웃도리는 필수입니다.
여기 급경사.
에이, 이 정도 갖고 뭘 급경사래. 너무 느리면 안 돼, 여보. 조금 더 속력을 내. 그래야지 덜 미끄러지고 내려가는 거야.
아유, 안 되겠어. 아유,
왜 주저물러 앉고 그럽니까?
아, 쓰다가. 아, 어, 이거 왜 이래?
부릉부릉 아저씨들이 그랬어. 그러면 우리 처음에 MTB 탈 때 마냥 보수를 해가면서 타든가, 아니면 등산객들 안 다니는 대로 루트를 만들어서 그렇게 다니든가 해야지.
우와. 어, 이게 뭐여? 세상에.
길을 이래 놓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어, 못 다니게 자꾸 나무 쓰러뜨려서 막고 그러지.
어휴.
아무튼 반성 좀 하셔야 돼. 뭔가 상생하는 방법을 찾아야지. 저거는 아닌 것 같아.
뭐 걸렸어?
나무.
탈 수 있는 데는 타고, 못 타는 데는 끌고. 싱글에서는 판단력이 상당히 중요해요. 미리 내리는 거는 또 아니지. 그렇다고
거기 험하잖아.
그냥 험하다고 생각하고 미리 내렸잖아.
그러니까 험하니까 미리 내리지.
으쌰! 아, 끌고 오기 힘들지.
그래도 끌고 올래.
길이 좋아졌어, 뭘. 으쌰. 같이 라, 같이 라.
어휴, 씨.
으쌰. 가자, 가자, 가자.
풀 때문에 보이지도 않고 낭 떨어지고, 어휴, 씨. 쫄았잖아.
와, 여기 나무 터널이 됐네.
오! 오! 어이씨. 낙차가 왜 이렇게 세?
에이, 겁을 왜 내. 그런 거는 미씨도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곳이야.
아우! 어휴! 어휴!
아유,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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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어! 어우, 그죠? 아, 깜짝이야! 아우, 씨.
헌로에서 왜 그렇게 서?
와! 돌멩이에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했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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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오.
그냥 가면 쉬운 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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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잖아요. 짱돌이. 그래가지고 여기는 항상 쫄아. 근데다가 지금 슬라고 그랬는데 발을 딱 디뎠는데 발이 쭉 미끄러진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쪽으로 낭떨어지더니 쫙 기울으니까 와, 씨.
아이, 북망선지 싱글 타실라고 청심환 드시고 다녔단 말이야. <laughs>
멘탈 일단 일단은 뭐 안정이 돼야 되니까.
그렇죠. 마음이 편안하면은 사고율이 덜하죠. 선도산이 나무까지 장애물이 꽤 여러 개 생겼네.
아우씨, 저쪽으로 가야 돼.
물탕. 아, 그래도 거기 그냥 밀고 나가면 되지.
아니야, 여기 진단 말이야. 쑥쑥 들어가는데요. 저 봐.
싱글은 어느 정도 험해야 재미가 있지. 싱글이 너무 순하면 재미가 없지. 폐활량을 늘리기 위해서라도 가끔 싱글을 타야 된다니까. 끌바도 하고 무산소 운동도 생각보다 중요한 거예요. 브레이크 풀고 채우고 올라가.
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따, 그거 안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 그냥 올라가는 거지. 되는데 왜 안 된다 그러는 거야. 되는데.
지난번에 이, 세종시 가가지고 당분산 가서 이렇게 확 올라타다가 맴매는 거 아니야. <laughs>
내가요, 미시 따라다니느라고요 스탠딩 실력이 점점 늘었어요. 으야, 으야, 으짜, 올라가자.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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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으야. 아유, 바닥이 왜 이렇게 거칠어.
어, 엄청 거칠어.
으야. 본격적인 선도산 다운.
우저, 어,
이제부터는 uphill은 없고 대부분 다운이에요.
아이고, 거칠다. 어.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으,
우저, 우저, 우저.
꼭 빵꾸 나간 것 같은 소리가 돌 튕겨나갔나?
어. 와, 씨.
저러니 미씨가 느끼는 스릴은 내가 느끼는 스릴의 두 배 이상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부럽다.
부러워?
어, 부러워.
어이구. 어휴. 아, 잘 해놨다.
잘 가는데, 미씨?
아, 여기는 노면이 좀 좋으네.
와, 선도산을 벌목을 했어요.
길이 없어졌어.
그러네요.
절로 가야 되나 봐.
길이 없어졌네요. 선도산을 그렇게 다녔어도 이쪽 길은 처음일세. 아, 여기도 오토바이 아저씨들 푹푹 파놓으셨네요.
와, 씨.
아, 여기는 아, 사선의 나무 뿌리.
어이, 씨.
여긴 확인이 안 돼.
거기.
어, 확인이 안 돼서 끌고 가야 될 것 같아. 자리공동 뿌리. 와, 이거 선도산 마지막 벌목을 하느라 길이 없어져서. 아, 따가워. 와, 이거 완전히 가시밭인데? 어, 따가워. 와, 이거 어떡하지? 아이씨.
아이고,
아유, 이거 완전히 산초덩굴이야. 그래도 이거 빠져나가는 수밖에 없겠는데. 와, 엄청난 곳을 헤치고 왔네. 저 정상에서 저쪽 왼쪽으로다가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아니 저기 우리 저기 했던 데서 그냥 타고 내려와야 돼. 이렇게 저기 했는데 헤치고 내려와야 돼.
아, 그렇게는 힘들 것 같은데. 그래서 저쪽에 금북정맥 원래 코스로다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길이 없어서 엄청 고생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내려왔네.
아유,
그 길이 경사가 이래 이래. 오토바이 뚫어놓은 길인데.
그래도 거기가 낫겠죠, 이 풀숲보다는.
아유, 아유.